지역사회 곳곳에서 묵묵히 일하는 분들을 화상으로 연결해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함께 공감해보는 오늘 이 사람 시간입니다. 살면서 고소나 고발 사건에 연루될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난감한 경우가 흔치 않게 발생합니다. 대구 남부경찰서가 법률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는 수사민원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수사민원 상담센터에서 상담 업무를 하고 있는 김진원 변호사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화상으로 연결돼 있는데요. 김진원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진원 변호사입니다.
네, 수사민원 상담센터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센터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수사민원 상담센터는 서울, 부산 등의 주요 경찰청에서 시행 중입니다. 대구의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 삼월 대구지방변호사회와 대구경찰청 사이에 업무 협약을 체결해서 현재 남부서를 비롯하여 여덟 개 경찰서에서 수사민원 상담센터를 운영 중입니다. 수사민원 상담센터는 형사고소가 남발되는 상황에서 무익한 형사 절차 대신에 민사, 행정 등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하여 민원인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개인 간의 단순 분쟁에서는 가급적 수사기관의 개입을 최소화하여 불필요한 피의자가 양산되는 것을 방지하고 수사기관은 민생 침해 범죄에 대하여서 수사력을 집중토록 할 필요에 따라 개소되었습니다.
그렇군요. 또 종합적이고 전문적인 상담을 해주신다면 센터에서 활동하는 분들도 특별할 것 같은데요. 주로 어떤 분들이 활동하고 있습니까?
네, 남부서에서는 저를 비롯하여 대구지방변호사회 소속의 여덟 분의 변호사님들이 위촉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이 그대로 매주 일 회 상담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촉되신 변호사님들은 다양한 분야의 사건 경험이 많으신 분들로서 민원인들의 현안에 대해서 다양한 각도에서 법적 자문을 드릴 것입니다.
네, 수사민원 상담센터가 지역민을 위해 무료로 운영되다 보니 도움을 구하기 위해 찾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이용할 수 있습니까?
네, 남부서의 경우에는 매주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참여 변호사님들이 상주하면서 대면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센터를 이용하시고자 하시는 민원인들은 민원봉사실을 통해서 미리 예약하시거나 또는 고소고발 사건 등의 담당 부서의 안내에 따라서 민원실에 위치한 상담센터를 내방하셔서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상담센터는 남부서의 민원봉사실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남부경찰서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안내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사민원 상담센터를 이용하는 주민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상담센터에서는 일반 민-, 법률 상담과 수사민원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법률 상담은 형사사건과 관련 없이 민원인이 닥치게 된 사안에 대해서 민원인은 법적인 자문 등을 구할 수 있습니다. 사안과 관련한 법적인 상담이므로 단순한 고충토로, 법률 문서의 작성 의뢰 등은 상담이 제한되는 부분이라는 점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수사민원 상담은 고소고발 사건의 처리 과정에서 고소의 가능성에 대한 검토 및 고소장의 반려 등 불이익을 입게 된 민원인이 사건 처리 과정의 적정성 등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고 법적인 조언을 들을 수 있습니다.
네, 수사민원 상담센터를 짊어지고 가는 상담 변호사로서 어깨가 무거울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뭐 우선 저를 비롯해서 참여 변호사님들은 모두 민원인들의 소중한 목소리 하나하나에 모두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여성, 아동, 노령자 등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가정에도 행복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소 고발 사건이나 민형사 사건에 연루돼 도움이 필요한 분이 있다면 매주 월요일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 남부경찰서 민원실에 있는 수사민원 상담센터를 찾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변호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늘 이 사람 남부경찰서 수사민원 상담센터 상담 변호사인 김진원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